안녕하십니까. 오늘은요, 여러분들 이제 막 수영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오랜만에 수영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. 예, 수영장 시설공단이나 시에서 운영하는 그런 수영장들은 아직 오픈 안 했지만 조만간 오픈합니다. 그래서 오늘 호흡이 힘든 이유에 대해서, 그리고 호흡을 참아줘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간단하게 설명할 거니까요. 2, 3분만 투자하셔서 들을 건 들으시고 흘릴 건 흘리시면은 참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회원님들 킥판을 잡고 하시든지 아니면 킥판 없이 자유형을 하시든지 쓰게 되잖아요. 그죠? 제가 말씀드렸죠. 음파 하실 때 음이라는 그 의미가, 음을 왜 하냐면 물속에서 음이라는 걸 해야 여기 있는 공기를 천천히 내뱉을 수 있기 때문에, 그리고 참는 역할도 합니다. 이렇게 악을 쓰듯이 우리 뭔가를 고통받을 때 참을 때 소리는 못 지르니까 이러죠. 마찬가지로 물속에서 이 몸은 힘드니까 공기를 뱉고 새로운 공기를 마시길 바랍니다. 이 몸은요. 근데 정신은 그러면 안 되니까는 저희가 참는 거죠. 음이라는 행위를 해서요. 그래서 음을 해줌으로써 내가 물속 안 동작을 다 하기 전까지는 나오면 안 됩니다. 나오지 않기 위해서 하는 행위가 음인데, 그래서 음을 하는 겁니다. 자, 음을 하실 때 최대한 조금만 공기를 내뱉으셔야 돼요. 왜냐하면 폐에 공기가 있어야지 수면 위에 뜹니다. 킥이 가라앉으면 힘이 들거든요. 그래서 몸이 가라앉으면 킥이 가라앉기 때문에 킥이 가라앉기 시작하면 킥이 무거워서 힘들죠. 가라앉아서 힘들죠. 숨 쉬러 올라올 때 힘들죠. 여러 가지 복합적인 안 좋은 게 많이 생깁니다. 그래서 호흡을 한번 들어 마시고 물속에서 참으면서 팔 돌리기 동작을 하는 행위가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리고 파 있잖아요. 파. 자, 파, 파. 요렇게는 하시면 안 돼요. 제가 말씀드렸죠. 음푸아라고, 음푸아. 자, 보세요. 음푸아. 코로 음을 하실 때는 물속에서 들어간과 동시에 나올 때까지 음을 하셔야 됩니다. 그래야 코에 물이 안 들어가요. 그리고 아웃날 고개를 들 때요. 고개를 들 때 여기 있는 공기를 7, 80%를 뱉어주는 겁니다. 자, 보세요. 고개를 들기 시작할 때 우와 하면서 뱉어주셔야 돼요. 고개를 든 다음에 뱉어주시고 이러면 안 됩니다. 대표적인 이유 하나를 말씀드려 줄게요. 자, 우리 자유형 막 하잖아요, 그죠? 우와, 우와 하잖아요. 근데 우리가 나중에 이렇게 호흡을 할 게 아니거든요. 그래서 초급이시나 초급 때 연습을 하실 때 음파를 이런 식으로 호흡을 해야 되기 때문에 키판 잡고 하실 때나 아니면 키판 없이 하실 때나 음파를 하실 때 이런 식으로 요딴 식으로 뱉고 바로 들어 마시고 뱉고 바로 들어 마시고 이런 습관을 가지셔야 됩니다. 키판 잡고 하실 때 이런 동작은 하시면 하지 마세요. 제가 계속 반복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게 나중에 물 더 많이 먹습니다. 그리고 또 하나 팁을 알려드리자면, 자, 음파 하실 때 바로 들어먹고 잘 보세요. 한번 들어 마시고 물속에 바로 들어가야 됩니다. 왜냐하면 킥이 여러분들 고개를 들어 올리셨을 때 킥이 가라앉습니다. 가라앉아요. 그러니까 빨리 머리를 넣어서 수평을 만들어줘서 킥을 차셔야 됩니다. 물 위에서. 이해하셨죠? 자, 다시 한번. 이런 식으로 호흡을 두 번씩 하시면 안 되고 바로 머리를 넣어서 몸을 수평을 만들어 주셔야 돼요. 몸을. 그래야지 이러고 있는 사이에 킥은 이렇게 가라앉아 있어요. 그래서 힘들어져요. 그래서 숨 바로 한번 들어 마시고 바로 들어갑니다. 이런 식으로. 그래야지 킥이 계속 수면 위에서 유지가 됩니다. 근데 이러고 1초, 2초, 3초까지 있어버리면 킥이 여기 있어요. 그리고 다시 들어가잖아요. 그럼 킥이 올라오죠. 또 가라앉고. 요게 반복이 됩니다. 회원님들이 키판 잡고 호흡 이거를 자주 하다 보면, 그리고 수영을 자주 하다 보면 몸이 유연해집니다. 예를 들어서, 자, 지금은 이 등 쪽이 몸이랑 키판을 잡고 이렇게 했을 때 아직 유연성이 떨어져서 조금 이렇게 대각선이 되는데, 나중에는 머리를 이렇게 들어도, 호흡할 때 머리를 들어도 다리가 이렇게 올라옵니다.
다리가 이렇게 올라와요. 이렇게 해도, 그래서 고개를 들고 호흡을 할 수가 있는데, 이제 막 아직 킥을 많이 안 차신 분들, 그리고 이제 막 접근하신 분들, 이런 분들은 제가 해준 대로 바로 들어가셔서 킥을 풍덩풍덩을 계속 해주셔야 돼요. 이 킥을 풍덩풍덩은요 기준입니다. 수영에 답은 없다지만 요거는 제가 답이라고 말씀을 드릴게요. 예, 자유형 킥 하실 때 킥이 물속에 있으면 노답입니다. 근데 킥이 위에 있으면 답이에요. 예, 요거는 기준이니까 모르겠어요. 제가 정한 기준입니다. 예, 하여튼 다 이렇게 차니까, 예, 그렇게 할게요. 물속에서 차면 안 됩니다. 그래서 계속 처음부터 끝까지 자유형은 킥은 수면 위에서 차야 된다. 풍덩풍덩풍덩. 그러기 위해서는 호흡 들어가실 때 바로 들어가야 된다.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호흡할 때 호흡이 힘들잖아요. 네, 맞습니다. 정신이 육체를 지배를 해야 됩니다. 그러기 위해서 회원님들은, 구독자님들은 숨을 끝까지 참아주시는 습관을 들여서 수영에서 숨 참는 거를 늘고 있는 중이에요. 그래서 숨 안 쉬고도 25m를 갈 수 있는 그날까지 여기까지 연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